카톡, 토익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사람이 많이 없네요.
유님, 나이랑 성별 알려주시겠어요?
저는 스물한 살 남자입니다.
You suck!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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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냉.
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 스물네 살입니다.
토익 준비하시나 봐요.
네, 취업해야 돼서 해야 돼요.
아이고, 고생하시네요.
취업 준비하시나 보네요.
맞아요.
방장님은 스물일곱 살이시네요.
하하, 군필입니다.
아하, 잘 부탁드려요.
편하게 말 놓아도 될까요?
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좋아요. 말 편하게 하세요.
스터디방은 들어와 본 적 있어?
저 여기가 처음이에요. 다른 곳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요.
그럼 일단 일 대일 대화로 넘어갈까?
아, 냉냉.
형, 저는요? 저 두고 어디 가요?
저리 꺼져.
견제한 후. 안녕하세요.
하위.
나는
냉.
방마다 다르겠지만
개똥벌레. 친구가 없네.
냉.
우리 방은 본인이 공부한 것을 인증하거나 궁금한 것들 물어보는 방이야.
아하.
하지만 너는 예외란다.
그럼 공부는 안 하는 건가요?
공부는 무슨 다 여자 만나려고 하는 거지.
공부할 시간에 딴짓 하는 거구나.
들켰네. 너는 이름이 뭐야?
박아영이에요?
아영이 프사 이쁘다.
벌써부터 개수작이야?
혹시 지금 전화할 수 있어?
갑자기?
장난치는 사람이 많아서 그래.
아하, 보톡으로 하나요?
번호를 알려줘야지.
오빠 거 알려주면 제가 전화할게요.
내 번호 저장해둬. 전화 바로 걸 거야.
냉, 잠시만요.
응.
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?
아, 안녕.
안녕. 근데 방 만든 지 얼마나 됐어요?
일주일 정도 됐지?
사람이 너무 없어서 되게 놀랐어요. 난 적은 게 더 좋은 것 같아.
우리 방 애들 다 착해.
조용 바뀌었는데?
자주 만나서 놀아.
근데 스터디방인데 친목해도 돼요?
음, 우리는 스트레스 받고 이런 거 해소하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해서 괜찮아.
아, 공부도 하고 스트레스도 푸는구나. 재밌겠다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
내가 잘 부탁해야지. 아영이는 어디 살아?
나는 홍대.
근데? 오, 가깝네. 나 마포 살아.
되게 가깝네요.
그러게.
다행이다.
아영이는 오늘 뭐 하는데?
공부해야죠.
어, 그럼 나오던가. 같이 공부하자.
오늘? 재현이랑 같이요?
아니, 우리 둘이.
단둘이요?
음, 아니, 너가 너무 이뻐서 너만 볼 거야.
재현이는 어떡하고? 저 사신빨인데 보정 엄청 많이 한 건데.
에이, 그 정도 본판이 돼야지.
그래도 공부는 다 같이 하는 게 좋지 않아요?
남자끼리 싸우는 거 보고 싶어?
남자끼리요?
아, 근데 설마 남자친구 있는 거 아니지?
있으면 어쩔 건데요?
있으면 뺐고, 없으면 기회지.
완전 웃겨.
오늘 만나면 재밌게 놀아줄게, 나와.
뭐야 방금 그 멘트 남친인 줄 알았네.
그럼 나오는 걸로?
일단 고민해볼게요.
알았어. 너무 부담 주진 않을게.
나 우리 멍멍이 응가 좀 채워주고 올게요.
알겠어.
응.
아, 더러워.
강아지 키우나 보네.
모양, 내 번호 저장했어.
응, 왜? 싫어?
응, 싫어. 근데 나 오늘 못 나갈 것 같아.
아, 왜? 무슨 약속 있어?
다들 언제 오세요?
그건 아니고.
내가 돈이 없어.
그랭, 얼마 있는데?
어휴, 같은 거.
이만 원.
이만 원이면 충분하지. 나머진 내가 내줄게.
근데 나 이거 쓰면 안 돼.
왜?
나중에 치킨 먹어야 돼.
헐, 뭐야?
됐지. 이제 나오는 걸로?
치킨 게이득.
여자 한번 만나기 힘들다.
그럼 한번 놀아줄게.
어디로 가면 돼?
홍대 상상마당 알아? 상상마당으로 오면 돼.
갔는데 막 안 나오고 그런 거 아니야?
들켰네?
그럼 이제 나오는 거야?
웅웅.
혹시 자취해?
미친놈.
문제집 추천해 주실 분.
너희 집에서 공부할까?
카페가 더 편하지 않을까?
당연히 집이 더 편하지.
나는 상관없는데 집이 편하긴 하지.
문법 기초부터 다시 잡고 싶은데 엄두가 안 나네요.
그럼 그냥 집에서 밥 먹고 나가서 놀장.
공부는 그럴 줄 알았다.
그게 뭔데? 오빠가 야무지게 놀아줄게.
알았어. 오는데 얼마나 걸려요?
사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.
그럼 얼른 씻고 화장해야겠다.
혹시 가는 길에 전화해도 돼?
그럼 내가 씻고 전화할게요.
알았어. 이따 보자.
알았어요.
연락 줘. 전화해.
안녕하세요. 배달의 민족입니다. 전화 주문을 연결해 드릴게요. 잠시만.
처갓집입니다.
아, 예, 사장님, 저 기프티콘으로 주문 좀 하려고요.
번호 알려주시겠어요?
네. 혹시, 아, 오십 분이요?
오십 분 정도 걸리세요. 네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잠시 후.
<clears throat> 응. 어, 여보세요?
어, 다 씻었어?
응, 나 지금 화장하고 있어.
어, 오빠 지금 가는 중이야. 아, 뭔가 떨리네.
왜? 뭐가 떨리는데?
아, 막 장기 털리는 거 아니겠지?
내가 비싸게 쳐줄게.
어, 내리면 전화할게.
응, 알았어. 난 집 청소도 좀 해야겠다.
너무 열심히 안 치워도 돼.
그래도 손님인데 조금은 치워야지.
갈 때 강아지 간식이라도 좀 사갈까?
헐, 진짜? 그러면 나야 고마운데.
알았어, 그럼 내가 알아서 사갈게.
응, 알았어.
어, 내리면 전화할 테니까 받아.
응, 걱정 마세요.
네.
응,
지랄하네.
아, 더러워.
응, 여보세요?
어, 나 지금 홍대역에서 내렸어.
그럼 나 이제 나갈게.
상상마당으로 가면 되지?
응, 나 그 근처라서 금방이야.
어, 강아지 간식이랑 먹을 것도 좀 샀어.
아, 진짜? 아싸병.
어, 빨리 와. 보고 싶으니까.
알았어.
음.
응.
이십 분 후.
음, 여보세요?
여보세요? 어, 어디쯤이야? 여보세요?
번호가 저장 안 돼 있는데 누구세요?
어? 아영이 아니야?
맞는데? 누구야?
아이씨, 장난치지 마.
아, 장난이 아니라 번호가 진짜 저장 안 돼 있어.
아니, 아영아, 너가 상상마당으로 오라며. 기억 안 나?
내가 뭐라고 했지?
어, 아이, 씨발.
<laughs> 내가 뭐라고 했던가?
아, 아이, 씨발년아, 사기치니까 재밌냐? 아, 너 씨발 고소당할 준비해라, 어?
자네가 발정나서 나한테 찝쩍거린 건 말이 되고?
아, 씨발, 병신 개또라이 새끼네, 이거 진짜.
<laughs> 음, 치킨 맛있다.
아, 아, 씨발년아, 너 진짜 걸리면 뒤져.
밥 먹는데 시끄러워.
어?
헤헤헤헤, 치킨 맛있죠?
맛있게 먹어. 이쁜아, 너 고소 당할 준비해.
너도 신고 당할 준비해.
무슨 신고 바보야.
나랑 혼인 신고. 크크크크크크크크크. 치킨 잘 먹을게. 안녕.
끝까지 사랑스럽네.